글로벌 비즈니스 무대의 식사 테이블 이야기. 미국인들과 정반대로 모조리 두 손을 내리고 백악관 실무 오찬 회담을 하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수행원들. 흡사 백악관을 단체로 견학 와서 브리핑을 듣는 얌전한 학생들 같다. 식사 테이블에서도 두 손을 위로 올려 적극적으로 대화에 임하는 자세를 취해야 한다. 식당은 공공 영역이다. 철저히 공인으로 행세해야 한다. 공공 영역에서의 실수는 쿠데타, 즉 사회적 반역 행위로 찍히고 만다. 그리고 그곳은 아군과 적이 우글대는 전쟁터로 누군가가 자신의 식사 매너를 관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사무실에서 나눈 얘기를 식당에서 반드시 더블 체크해야 한다. 그것도 철저히 상업적으로. 이는 글로벌 비즈니스계에선 기본이다. 필자의 지인이 중국에 사업을 하러 간 적이 있었다. 그의 파트너인 중국인 사업가는 그와 만나는 자리에 선전에서 삼성 애니콜 하나로만 단기간 내 천억 원대 매출을 올린 중국인 씨이오를 데리고 나왔다. 두 중국인은 사무실에서는 물론 식당까지 동행하면서 필자의 지인이 두고두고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더블 체크했다. 고작 식사가 뭐 그리 까다로울 필요 있느냐. 그냥 편하게 우리식으로 배부르게 잘 먹었으면 됐지. 남의 나라 매너를 모르는 게 당연하지. 그게 왜 부끄러운 일이냐고 항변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막 살아온 사람들의 생각이자 변명일 뿐이다. 우리가 접대해야 할 만한 사람들의 수준이 그리 만만하지 않다는 거다. 상대의 기분을 맞출 줄 알아야 기본적으로 상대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환대하고 대처하는 능력을 지녔다고 보기 때문이다. 게다가 같은 목표를 두고 글로벌 매너로 무장을 한 다른 나라, 다른 경쟁업체들이 우글거린다는 점이다. 글로벌 비즈니스 무대에서 테이블 매너는 가장 치열한 경쟁 도구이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오일 오후 여섯 시 국빈 만찬을 두 시간 앞둔 버킹엄궁 이 층 볼룸. 박근혜 대통령을 맞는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이날 준비 상황은 물론 접시와 포크, 나이프 등 테이블 세팅까지 모든 상황을 직접 일일이 점검했다. 그리고 이날 만찬은 당초 예정 시간 세 시간을 훌쩍 넘어 끝나는 바람에 근래에 없었던 장시간의 만찬으로 이례적인 일이라는 기사가 한국 일간지에 실렸다. 물론 그 연세에 간만에 긴 만찬이었겠지만 기실 문명사회에선 그 같은 hostess served dinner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그런 당연한 일이 한국에선 뉴스거리가 된다. 중증 장애인으로서 세계적인 유명 물리학자였던 고 스티븐 호킹 교수도 언젠가 신라호텔의 프랑스 식당 라 콘티넨탈로 지인 두 명을 초대한 오찬에서 부인의 조력을 받아 본인이 식사의 전 과정을 장악, 리드해가는 host served 내공을 유감없이 보여주어 이를 한국식 눈으로 걱정스레 지켜보던 사람들에게 경탄을 선사한 바 있다. 서구나 중국 등 선진 문명권에서는 식사자리 주재자로서 호스트 또는 호스티스의 책무와 권위, 즉 주인장의 인간 존엄성 확보에는 극도의 중증 장애인이라도 예외가 없다. 한국 기업들도 관공서 관리 접대에는 온 힘을 기울여 치밀한 계획을 짠다. 한데 허구한 날 대접만 받아본, 즉 얻어먹기 습관이 몸에 밴 그 관료들은 정작 남을 대접하는 데에는 무지하고 무식하기 짝이 없다. 해서 실컷 대접해주고도 욕먹는 일이 다반사다. 그렇다고 그 손님들이 그 자리에서 언짢거나 멸시하는 표정을 지을 리 만무하다. 그러니 불쌍하게도 자신이 정작 뭘 실수했는지도 모르고 그저 허허거리기만 한다. 해외 공관이나 지사 직원들의 한결같은 고충은 한국에서 온 높은 사람들이 한식당과 한국식 의전, 매너를 고집한다는 것이다. 그들은 글로벌 매너를 대범하지 못하거나 또는 까다로운 성격 소유자의 위선, 심지어 애국심 부족으로 치부하려는 경향이 있다. 불과 얼마 전까지 한국의 해외 공관들은 자체적으로 수시로 파티를 열 만한 여유가 없었다. 그러니 부유한 나라 공관에서 열리는 파티에 초대되어 대개 얻어만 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나친 비하라고 나무라겠지만 엄연한 사실이다. 지금도 일부 중진국 이하의 나라에선 자체적으로 자유롭게 파티를 열지 못한다. 한국은 이제 일본, 중국과 함께 자체적으로 수시로 자유롭게 파티를 열 만큼 여유로운 나라가 되었다. 그럼에도 지난 수십 년 동안 얻어먹던 버릇만 남아있어 공관장 외 중간 간부 직원들은 오찬이나 만찬 메뉴 하나 제대로 코디할 줄 모른다. 그러니 host served dinner는 꿈도 꾸지 못할 일이다. 게다가 대부분 글로벌 비즈니스 실전 무대에서 호스트로서의 경험이 전무한 서비스업 종사자 강사들로부터 배운 탓에 기껏 호스트가 되고서도 망신을 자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일본만 하더라도 주요국 대사관은 본국에서 훈련받은 뛰어난 요리사를 파견하고 있다. 가령 대통령은 국가의 호스트로서 외국의 수반이나 유명인사, 씨이오들을 하루에도 수차례 접대해야 한다. 평소 이런 훈련이 몸에 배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다. 글로벌 정격 매너로 접대할 능력, 상대에 따른 맞춤형 접대를 치밀하게 코디할 능력을 갖춘 이가 한국에 과연 몇이나 될까? 현재 국가 최고기관인 청와대도 이런 수준에 한참 못 미치고 있다. 심지어 국가 지도자들을 모신 청와대 식탁에서도 입속에 음식을 넣은 상태로 말을 하더라는 소문도 들린다.
대통령, 장관, 공관장, 기업 오너, 씨이오 등 대부분의 한국 인사는 전통적으로 접대란 그저 아랫사람들의 일로 치부하고 있다. 본인도 뭐가 뭔지 모르는데 아랫사람들이 알아서 한다? 식탁 하나 장악 못하는 사람이 기업이나 국가를 경영한다. 글로벌 무대에선 조롱거리일 뿐이다. 다시 강조하지만 식탁에서 자신의 글로벌 소통 능력과 리더십을 증명해내지 못하면 글로벌 비즈니스 무대에서 바로 탈락이다. 참고로 대부분의 한국인은 해외 비즈니스 파트너를 대접한답시고 자신도 가보지 못한 유명 식당으로 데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손님에 대한 큰 무례다. 따라서 그 음식점에 대해 잘 모르면 사전에 답사해서 메뉴 전체, 접시 분량, 즉 몇 인분까지 가능한지를 반드시 사전 체크해야 한다. 직접 못 가면 팩스로 견적을 보내달라서 협의를 해야 한다. 그런 사전 노력 없이 현장에서 우왕좌왕하는 것은 손님에 대한 모독이다. 자기도 잘 모르는 식당에 날 데려오다니 라는 소리를 듣기 쉽다. 밥값만 내면 된다는 나이브한 생각은 기껏 돈 쓰고 욕먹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짓이다. 해서 가능하면 자신이 평소 잘 아는 레스토랑으로 정하는 것이 가장 좋다. 호스트가 그 식당 종업원들을 얼마나 잘 매니지먼트하고 있고 또 존경받고 있는지가 비즈니스 counterpart에겐 매우 중요한 체크사항이기 때문이다. 단품 요리나 한국식 한상 가득 요리로는 식담이 어렵다. 달랑 한 가지 요리로는 자신의 내공을 보여줄 수도 없을 뿐더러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내기도 어렵다는 말이다. 한꺼번에 모든 요리를 쫙 펼쳐, 펼쳐놓는 것 또한 복잡하고 산만해서 음식 각각의 맛을 음미하기도 힘들 뿐더러 메시지를 체계적으로 전달하기도 힘들다. 비즈니스 런천이나 디너에선 정규 코스 요리를 먹으면서 차례차례, 즉 기승전결로 암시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 간략히 정리하자면 에피타이저로 탐색전, 앙트레로 이야기 꺼내기, plat, 즉 본식에서는 마음 굳혀주기, 데세르, 즉 후식에서는 행동 마무리시켜주기, 그리고 끝으로 반드시 피드백, 즉 구체적인 감사 표시와 함께 다음을 위한 답례 등 후속 사후관리다. 코스별로 나오는 각각의 요리를 하나의 단어로 보고 그것에다 각각의 맛과 숨은 의미 혹은 의도를 부여하며 대화를 이끌어가야 한다.
그리하여 하나의 문장을 완성시키는 것이다. 그러니까 식사를 통해 음식들로 작문을 한다고 이해하면 된다. 프랑스인들과 중국인들의 작문 능력이 세계 제일인 것은 바로 그러한 음식 문화에서 기인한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런천, 디너가 음식으로 하는 작문, 즉 일차적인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이라 생각하면 된다. 말로는 잘할 수 있다고 백 번 이야기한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아무리 잘 꾸민들 그것만 믿고 사업을 맡기거나 거래를 틀 수 없다는 말이다. 그 진정성과 그만한 내공을 더블 체크로 보여주어야 하는데 글로벌 비즈니스 세계에선 사전 식사 메뉴 기획, 그리고 현장 구사되는 식탁 매너를 통해 간접적으로 증명해 보이는 것이다. 가령 창의력을 중시한 사업관계라면 특별한 재료나 특별한 요리, 즉 창의적인 메뉴로 대접하고 치밀성을 요하는 사업이라면 사전에 아주 치밀하게 준비해서 상대방에게 명백히 전달할 재료 선택과 상대방 기호, 취향, 건강을 배려한 그만을 위해 맞춤형으로 고안, 고안한 레시피로 섬세한 맛과 멋을 내야 하고 장기간 끈질기게 헤쳐나가야 하는 사업이라면 몇 시간 이상 조리 시간이 필요해서 수일 전 사전 예약이 필요한 요리 종류를 탐색하고 선택하고 주문하고 그에 걸맞는 양념 레시피 그리고 곁들일 와인과 차 종류까지 철저히 사전 준비해서 접대해야 한다. 그 외 각각의 사업 특성, 손님 전체와 각각의 기호와 주선한 자리의 성격에 맞춘 치밀한 준비로 그 사업의 최적인 파트너임을 간접적으로 표현해 상대를 감동시켜야 한다. 급하게 식사를 하거나 절제 없이 배불리 먹거나 이것저것 한꺼번에 비벼 먹는 사람은 기승전결식으로 생각을 잘 정리하지 못한다. 당연히 작문 실력도 남들에 비해 현저히 떨어진다. 무계획적이어서 예측 불가능한 사람으로 취급받는다. 당연히 신뢰가 떨어진다. 식사를 통해 신뢰성, 치밀함, 창의성, 품격 등 자신이 보유한 상업적 신용의 넓이와 깊이를 비유적으로 증명해 보임으로써 아, 저 정도라면 일을 맡겨도 잘 해낼 것 같다거나 저런 친구하고 같이 일하면 재밌겠다라는 믿음이 생겨야 한다. 그게 없는 사무실에서의 프레젠테이션은 이미 김 다 빠졌다고 보면 된다. 당연히 진행 중인 비즈니스에 대해서도 불안할 수밖에 없다. 속으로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과 일을 같이 해도 괜찮을까 하는 생각에 점점 꼬치꼬치 캐묻고 따지며 확신이 들 때까지 이중 삼중 체크하게 된다. 그렇다고 왜 반드시 식사 접대일까? 골프 접대 같은 것도 있는데.
대답은 그게 시간과 경비가 가장 싸게 먹히기 때문이다. 참고로 대개의 한국 유학생, 관료, 공관장, 교수들은 이런 정규 런천, 디너 경험이 거의 없는 실정이다. 대사관이나 학회 등에서 주최하는 파티에서 공짜 음식을 주워먹은 경험이 대부분이다. 이런 standing reception에서는 fork and knife가 아닌 finger food, 즉 오드 데브르만 주워 먹으며 명함을 교환하는 것이 고작이다. 설사 그렇다 한들 한국인들은 이런 기회마저 비즈니스 런천이나 디너로 발전시키지 못한다. 왜냐하면 자기 돈을 지출하기가 아까운 데다가 그런 런천이나 디너를 주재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다. 어느 나라 사람이나 자기 돈 아끼는 구두쇠를 좋아할 리 없다. 그저 기업 주재원이나 공관 직원들을 골프장으로 불러내서 괴롭힌다. 주재원들 또한 본국에서 오는 높은 양반들 골프 접대나 여행 가이드를 하는 게 고작이다. 틈날 때마다 가족들 관광시켜주고 높은 양반들 선물 사다 바치는 일에 경비를 다 써버리고 정작 자기를 업그레이드시켜 선진 오피니언 리더들과 친구되는 일, 즉 글로벌 인적 네트워크 구축에는 나몰라라 해왔다. 해외 파견 근무가 인사결정권자의 관심에서 멀어져 승진에 불리해질까봐 하루빨리 돌아갈 궁리만 하니 그런 것들이 눈에 들어올 리도 없겠다. 그러다 보니 반대로 비즈니스 상대방으로부터 런천이나 디너 대접을 받고서도 거기에 담긴 메시지를 읽지 못한 채 그저 배만 채우고 나서는 정 떨어지는 소리를 해대거나 엉뚱한 결정을 내리고 만다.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M투자은행의 어느 해 연차 보고서에 직원을 대거 열두 명 뽑았다고 자랑하는 내용이 책자 맨 앞부분에 대형 연수장면 사진과 함께 나와 있어 의아했던 적이 있다. 수백 명을 채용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고작 열두어 명이라니? 나중에 안 일이지만 그들이 말하는 직원이란 회사의 브레인 계층, 즉 officer group을 말하는 것이었다.